그래서 보니까 뭐 별거 없구만. 그냥 두 개 똑같은 게 그냥 뭐.
이게 너무 멋있으니까 너무 자리도 모르고 너무 못하고 우와 죽인다, 우와 죽인다. 뭐 천왕기는 근데 뭐 천왕기 싸움을 하자 하는데 천왕기 싸움이 뭔지 아나? 천왕기가 크고 저게 알록달록한 게 소원지에 해져서 그런 소원지가 풍성하게 달려야 천왕기야. 할비 나이가 막 뭔데 저거?
아따 시끄럽다. 그냥 우리 천왕기 한번 보고 얘기 한번 해보자. 자, 외구야 천왕. 아이씨고 아이씨고.
맑고 깨끗한 산수와 사방으로 통하는 큰길 청도. 청도 차산리에 흥겨운 풍물 소리가 울려 퍼집니다. 청도 차산농악은 정월 대보름 한 해의 풍년과 마을의 안녕을 위해 행해졌던 놀이입니다. 그 전통을 이어가는 청년들이 한여름 구슬땀을 흘리고 있습니다.
청도 차산농악은 경상북도 무형문화재 제사 호로 천구백팔십 년 십이월 삼십일 날 지정이 됐습니다. 원로 어른들은 지금 구 명 살아 계시고요. 단원들은 한 사십, 한 이, 삼 명 이 정도 됩니다. 반 조금 안 되게 이제 삼십 대, 이십 대 젊은 사람이 있는 택이죠. 그래서 농악단에서 보면, 다른 농악단에서 보면 저희가 이제 젊은 사람이 많다라고 생각해요. 근데 그게 그렇게 된 지가 한 삼 년? 사 년? 이 정도밖에 안 됐어요.
자, 오늘 비도 많이 왔고 바람도 많이 부는데, 자, 재미나게 한번 놀아봅시다.
사실 이 농악이라는 것 자체가 굉장히 좋은 장점을 가지고 있는데도 우리나라에 있는 사람들조차도 관심을 요즘에는 많이 안 가지고 있는 것 같아서 먼저는 우리나라에 있는 많은 사람들에게 아, 농악이 이렇게 재미있는 것이다 라는 것을 좀 많이 알려주고 싶다는 생각은 가지고 있습니다.
좀 더 우리나라 농악이기도 하고 우리나라 고유의 그런 문화이기도 하고 어, 좀 더 세계적인 네, 것으로 만들고 싶고 더 널리 홍보하고 싶고.
하나, 둘, 셋, 넷. 하나, 둘, 셋, 넷. 하나, 둘, 셋, 넷. 그 다음에 세 번째는, 세 번째는 뜁니다. 둘, 둘, 시작! 한번! 하나, 둘, 셋, 넷, 둘, 둘, 시작! 둘, 시작! 이게 장, 장난치는, 이게 원래 장난치는.
遊び心でいたずらする感じでやるみたいですね。
어머, 한번 차기도 하고.
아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<laughs> と私がきあ日本語でいいですよね。私が来た理由は、えっと、韓国の文化が好きで、それで韓国のことをもっと知りたいと思って来ました。えっと、日本と韓国の関係がもっと良くなるように、日本のことも好きになってほしいし、韓国のことももっと好きになりたいと思って来ました。
えー最新の文化とか現代的なことしか知らなかったけど、こういった昔のことが知れてとても勉強になったし、えーと、踊ってみたり演奏してみたりしてすごく楽しかったので、この無無形文化財があーずっとずっと残っていけるといいなと思いました。
예, 반갑습니다. 무덥던 여름이 지나 가을의 문턱에 들어서는 구월, 풍류의 신명을 담아 이천십칠 년 경상북도 무형문화재 제사 호 청도 차산농악 정기공연을 올려볼까 합니다.
서로 도움 주고 받는 두레 형식의 차산농악은 마을 주민들과 더불어 사는 대동정신, 함께하는 상생정신으로 풍요와 안녕을 기원하는 농악이면서 마을과 마을을 화합하는 역할도 하고 있습니다.
지금 뭐 청도든 어디든 다 그렇지만 이게 문화가 사실 지금 손을 놓으면 없어지잖아요. 만들어지는 데는 몇백 년이 걸려요. 그러니까 그 문화 자체가 중, 중요하고 소중하다라고 생각을 하고, 이제 이 이제 농악은 이제 공연물이기 때문에 공연할 장소가 실제로는 많아야 되거든요. 근데 공연할 기회와 장소가 생각보다 적어요. 공연을 통해 가지고 전승이 되는데 그런 기회가 점점 줄어드니까 그런 걸 좀 기회를 만들어 주십사 하는 부분도 있어요.
고요한 하늘을 열어젖히는 소리, 사람에서 사람으로 전해지는 울림, 밝고 건강한 마을 공동체의 끈끈한 생명력을 느껴봅니다.
다 재밌어요. 엄마 아빠한테 보여주면 재밌을 거예요.